미적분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여러분을 위한 미적분 강의 All for You 올림포스 미적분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는 체인지수학 최은진입니다. 네, 여러분 이 강의는요, 2015 개정 교육과정에 적용을 받는 미적분 과목에 해당되는 강의입니다. 이공계열 혹은 자연계열로 진학하고 싶은 우리 친구들이 수학 1, 수학 2 선택에 이어서 일반 선택 과목으로 선택한 과목이 바로 미적분 과목이죠. 네, 그 강의를 이제 수능 기초 혹은 내신 기초 강좌로서 처음 접하는 친구들이 듣게 되는 강의가 바로 이 올림포스 미적분 강의가 되겠습니다. 이 강의는 총 50강으로 구성이 되고요. 완전히 올림포스 교재 베이스로 진행이 됩니다. 네, 여러분이 사신 이 올림포스 교재가요, 맨 처음에 개념 설명이 나와 있잖아요. 선생님의 개념 설명과 또 교재에 있는 개념 설명을 토대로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. 그리고 그에 따른 중요한 예제와 유제, 문제풀이 역시 하게 될 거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죠. 각각의 유형별로 어떤 문제들이 중요한지 유형별 문제풀이 역시 교재 순서대로 갈 겁니다. 그리고 나면 이제 서술형에서 많이 등장하는 서술형 문제풀이, 그리고 고난도 문항까지 난이도를 높여가면서 공부를 해볼 거고요. 역시 교재 순서대로 진행이 될 거예요. 그리고 중단원이 끝나고 나면 단원별로 문제들이 나와요. 그 문제들을 풀면서 단원별로 정리를 또 해볼 수가 있어요. 마지막에는 수행평가라고 해서 문제들이 따로 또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. 그것들도 저랑 같이 풀면서 진행해 볼 겁니다. 자, 여러분 이 강의가 개념 강의거든요. 개념 강의, 개념이 정말 중요하죠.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주고 싶은 All for you, 네, 미적분 개념을요, 강의 노트로 정리해서 드릴 겁니다. 선생님이 항상 이 강의를 진행하면서 이렇게 뿌띠 스카프를 메고 오는 것처럼 여러분에게는 뿌띠 강의 노트를 손글씨로 제공을 할 테니까요. 여러분 그걸 뽑아서 여러분이 가지고 다니면서 작은 노트 가지고 다니면서 외우고 또 읽어보고 다시 한번 복습하고 하면서 가면 좋을 거예요. 혹은 강의를 보면서 스스로 그 노트를 작성하면서 만들어가도 괜찮습니다. 선생님이 올려드리는 자료를 참고해서 아시겠죠? 수학은 항상 예습보다는 복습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. 이 강의 역시 마찬가지예요. 시간이 있다면 예습보다는 복습에 충실하시는 게 좋아요. 그러나 여유가 좀 있으면 이 강의에 있는 문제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여러분 개념 설명 듣고 나서는 유형별 문제풀이나 서술형 혹은 고난도 문제들을 여러분 스스로 한 번쯤은 생각해 보고 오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하지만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요, 시간이 없다면 복습 위주로 갈 거를 권장합니다.
그리고 매 강의 마지막에는요, 선생님이 항상 그 시간에 배웠던 가장 중요한 내용들을 메타인지로 질문 하나씩 던져드릴 거예요. 그걸 보면서 여러분 듣고 대답하고 혹은 손으로 써보고 손으로 입으로 하면서 그 시간에 배운 가장 중요한 내용들을 복습까지 하면서 가면 이 강의를 100배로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. 여러분을 위한 미적분의 모든 것을 드리는 올림포스 미적분 All for You 강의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.